여러분 안녕하세요. 예나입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은 주로 어떻게 고사성어를 외우시나요?
저의 한자성어 공부법 비결은 기출된 한자성어 위주로 봤다는 점. 저는 기출에 나온 고사성어 200개를 인쇄해서 그 종이를 갖고 다니면서 틈틈이 눈에 익혔는데요. 고사성어의 한자만 보고 음과 뜻은 손으로 가린 뒤에 제가 말하는 식으로 공부했습니다.
저는 고사성어의 모양자나 부수를 특이하게 연상해서 기억하는 편인데요. 어느 날 공시 중인 친구한테 알려줬더니 친구가 도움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다 싶어서 우리 구독자분들께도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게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자주 출제되는 사자성어 4개, 격화소양, 당랑거철, 동성이속, 교언영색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격화소양. 격화소양에서 첫 번째 한자, 사이뜰 격. 이 한자는 모양자 두 개로 구성되어 있어요. 왼쪽의 언덕 부자와 오른쪽의 막을 격자. 이 모양자를 정석대로 기억해도 되지만 저는 좀 더 쉽게 연상했어요. 오른쪽의 모양자를 사람, 왼쪽의 모양자를 커다란 부채나 칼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내가 앞으로 나아가고 싶은데 사람 키만한 칼이 너 못 가! 라고 버티고 있는 모습이라고 상상해보세요. 그래서 칼 때문에 막혀있는 상태. 그래서 격. 다음으로 신화. 이 한자는 말 그대로 우리가 운동화 할 때 쓰는 신발화자예요. 이것도 원래는 가죽 혁자, 될 화의 모양자로 이루어진 글자인데 왼쪽 모양이 마치 사람이 서 있는 모양 같죠? 보통 사람이 서 있을 때는 뭘 신어야 할까요?
신발.
그러니까 신발화로 기억하세요. 다음으로 세 번째 한자 긁을소. 왼쪽에 있는 모양을 효자손이라고 생각해보세요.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모양을 앉은 다리를 하고 앉아있는 사람이다 라고 생각해보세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다리가 너무 간지러워서 효자손으로 긁고 있는 자세라고 생각하기. 다음으로 네 번째 한자, 가려울 양. 이 한자도 원래 병들어 기댈 역, 기를 양의 모양자로 갖춰진 한자예요. 근데 자세히 보면 이 위에 있는 모양이 마치 뚜껑같이 생겼죠. 안에 있는 건 사람 같고, 그러니까 지금 어떤 사람이 뚜껑에 몸이 갇힌 모양이라고 생각해보세요. 그러면 몸이 어떨까요? 간지럽겠죠. 그래서 막 앙앙 대듯이 양양 되는 거예요. 간지러워서 양양대.
양양양양.
그래서 가려울 양. 자, 그럼 종합해서 맨 앞에 이 한자, 어떤 사람이 큰 칼 때문에 가고 싶어도 못 가. 길이 막혀 있어. 이게 뭐다?
격.
그리고 두 번째 한자, 사람이 서 있을 때 신어야 하는 건?
화.
그리고 효자손으로 긁고 이 소, 이게 뭐다?
소. 소.
그리고 사람이 뚜껑에 갇혀서 몸이 너무 간지러워서 미칠 것 같아. 간지러워서 양양대. 이게 뭐다?
양.
자, 이렇게 격화소양 네 가지 한자를 다 연상해서 기억을 해놓으면 실전에서 격화까지밖에 생각이 안 나더라도 격화소양을 떠올릴 수가 있어요. 격화소양의 뜻을 알려드릴게요. 격화소양을 그대로 해석하면 신발을 신은 채로 발바닥을 긁는다는 거거든요. 근데 웃기죠? 웃기잖아. 발바닥 긁으려면 신발 벗고 맨발을 긁어야 시원하잖아요. 근데 바보같이 신발을 신은 채로 발바닥을 긁고 있다? 이거는 핵심을 찌르지 못하고 겉돌기만 하는 답답한 상태를 뜻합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 사자성어 당랑거철. 이 한자는 앞에 있는 모양이 벌레충이거든요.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모양은 마치 눈같이 생겼어요. 네모난 게 눈동자고 눈동자 위에 있는 저 세 가지 가닥이 더듬이같이 생겼죠. 그래서 눈과 더듬이를 연상해서 사마귀를 떠올리는 거예요. 그래서 사마귀 당. 두 번째, 사마귀랑. 이 한자도 마찬가지로 앞에 모양이 벌레충, 그리고 맨 오른쪽에 있는 모양은 사마귀의 긴 팔이라고 생각해보세요. 그래서 이 두 가지로 사마귀라는 걸 연상하세요. 그리고 세 번째, 막을 거. 이 한자는 원래 제방변수, 클 거의 모양자로 이루어진 한자예요. 왼쪽에 있는 제방변수 이 모양이 갈퀴같이 생겼잖아요. 그리고 뒤에 있는 네모가 입 같죠. 그러니까 뒤에 모양에서 어떤 사람의 옆 얼굴인데 그 사람이 누군가한테 뭔가를 말하려고 하는데 갈퀴가 이 사람을 막고 있는 상태다. 그래서 막을 거. 네 번째 한자, 바퀴자국 철. 이 한자 왼쪽에 보면 붓으로 수레 거자가 있어요. 이게 왜 수레 모양이냐면 이거를 가로로 생각해보면 네모난 게 의자고 양쪽이 바퀴다. 그래서 수레 거자. 그리고 바로 뒤에 있는 모양은 수레가 지나가고 나서 남은 그 철자국 그 자체예요. 즉 수레가 앞으로 가면서 철 같은 자국을 남겼다. 그래서 이 한자는 바퀴 자국 철. 자, 그럼 종합해서 당랑거철 이 한자를 볼 때 앞에 당, 랑에서 이미 사마귀가 나왔고 막을 거가 나왔으니까 아, 사마귀가 뭔가를 막고 있는 상황이구나 하고 당랑거철을 떠올리시면 돼요. 철자까지 생각이 안 나더라도.
당랑거철의 뜻을 알려드릴게요. 당랑거철은 사마귀가 수레바퀴를 막는다는 뜻인데요. 사마귀같이 작은 곤충이 아무리 팔에 힘을 줘도 수레를 막을 수 없잖아요. 근데도 막고 있는 거예요. 즉 굉장히 무모한 행동을 한다는 뜻이죠.
다음으로 동성이속. 첫 번째 글자 한 가지 동. 자, 보세요. 이 한자는 붓으로 입 구자가 들어가 있어요. 즉 인간이 태어날 때 어느 나라에서 태어나든 입 모양이 이렇게 다 똑같이 생겼어요. 그러니까 한 가지 동. 참고로 한 가지는 같은 가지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 글자 소리성. 이 한자는 귀 이자가 밑에 크게 있고 위에는 소리성이 있죠.
네.
사람 귀가 밑에서 쫑긋하고 뭔가를 듣고 있는 모양이라고 생각해보세요. 그래서 귀가 밑에 있는 거고 소리성자가 위에 있다. 이 두 가지 모양을 합쳐서 소리성. 다음으로 달을 이. 위에 모양 저는 다들 아시죠? 밑에 있는 모양은 트랙터 모양이라고 생각해보세요. 트랙터가 밭 쪽으로 가고 있는데 골고루 밭을 갈지 않으면은 밭의 상태가 다 달라지겠죠. 그래서 달을 이. 그리고 풍속 속자. 이 한자를 보면 왼쪽에 사람인 모양이 있죠. 사람이 이렇게 딱 서 있는 모습으로 있고 오른쪽에는 골짜기 모양이에요. 보통 사람이 서 있는 골짜기는 마을이니까 여기서 풍속이 생겨나겠죠. 그래서 풍속속. 그럼 종합해서 맨 앞에 이 한자, 우리가 태어날 때는 모두 똑같은 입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이게 뭐다?
한 가지 동.
그리고 두 번째 한자, 귀가 밑에 있고 뭔가를 듣고 있네. 소리를 듣고 있으니까 트랙터 위에 있는 밭.
소리성. 달을 이.
마지막, 사람이 서 있는 골짜기가 마을이죠. 마을마다 생기는 게 뭐죠?
풍속속.
그래서 이렇게 동성이속은 사람은 날 때는 다 같은 소리를 가지고 있지만 크면서 풍속, 언어 습관이 다 달라진다 라는 뜻입니다. 마지막으로 교언영색. 첫 번째 글자, 공교할 교. 공교하다는 말은 솜씨나 재치가 있고 교묘하다는 뜻인데요. 자, 이거 모양 보세요. 오른쪽에 저거 사람 옆모습이거든요. 어떤 약삭빠른 사람이 턱을 이렇게 벌리고 누군가한테 입으로 쌀라살라살라 화려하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한자는 공교할 교. 그리고 두 번째 한자 말씀언. 이 한자는 맨 밑에 입이 있죠. 내가 입 벌려서 말을 하고 싶은데 오히려 상대방이 나한테 따다다다다다다 이렇게 말을 많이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 입 위에 말이 이렇게 막 말 모양이 쌓인 거예요. 그래서 이 한자는 말씀언. 세 번째 한자 명령할 영. 이 한자 보면 밑에 모양이 어떤 사람의 입이고 중간에 저 줄이 토끼 이빨이라고 생각해보세요. 즉 토끼 이빨을 가진 무서운 사장님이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직원들한테 명령하고 있는 모습인 거죠. 그래서 명령할 영. 네 번째 한자 빛색. 이 한자는 색채, 얼굴 빛을 뜻하는 글자예요. 이거는 전체적인 모양이 마치 허리를 굽히고 있는 사람의 옆모습 같죠. 이 글자 유래를 찾아보면 이게 사람 두 명이 나란히 붙어있는 모습이래요. 즉 허리를 굽힌 채로 두 명이 back hug를 하고 있는 모습이래요. Back hug를 연인이 하면 부끄러우니까 얼굴색이 빨개지겠죠? 그래서 얼굴빛을 뜻하는 색. 자, 그럼 종합해서 교언영색 이 한자를 통째로 볼게요. 맨 앞에 이 한자, 약삭빠른 사람이 누군가한테 입으로 샬라샬라샬라샬라 이렇게 화려하게 말하고 있는 모습, 교.
그리고 두 번째 한자, 상대방이 너무 말 많이 해가지고 내 입 위에 막 이렇게 줄이 쌓여있다. 이게 바로 무슨 한자다?
언,
그리고 무서운 사람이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토끼 이빨을 보이면서 명령을 하는 한자가 뭐다?
영,
마지막, 연인끼리 허리를 굽힌 채로 back hug 하니까 얼굴이 빨개졌다.
색.
자, 이 교언영색은 교묘하게 꾸며서 하는 말과 아부하는 얼굴 빛이라는 뜻이에요. 즉, 말재주를 교묘하게 막 쌀라쌀라하고 표정도 보기 좋게 막 웃는 얼굴로 꾸미는 거예요. 남의 환심을 사려고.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요즘 날씨가 많이 추운데 구독자분들 건강 잘 챙기시고요. 밥 잘 챙겨 드시면서 공부하셔야 돼요. 그럼 오늘도 파이팅! 언제나 제가 응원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